아주
드림이 혼자 싸우고 있는데? <laughs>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떡해. 혼자 싸워. 미치겠다. 삼 대 일. 역배.
제발 방기.
자, 팔십일 대 십구인데, 역배가 세 분이에요.
오늘 이엠에프는 아무도 확인 못한다. <laughs> 나 말고는 아무도 확인 못. 안 집었는데. 그렇지. 다녀야지.
Hey, are you here?
이엠에프.
뭐야, 어디 물 틀었는데?
Hey, where are you?
같아요. 이 층에 불 틀어놓은 것 같아요.
Hey, are you here?
한 개 나왔어. 출발은 떨었고. 자, 삼 단계 나왔어.
Hey, what's your name?
이엠에프 빨리 이엠에프 두 단계 내놓으라고.
Hey, how old are you?
두 단계 내놔.
<laughs> 저기 지금 성질 긁고 있는데. 빨리 이엠에프 내놓으라고.
내놓으라고 빨리. 이엠에프 내놓으라고 빨리.
Hey, how old are you?
빨리 내놓으라고 빨리. 안 돼.
주파수 반응했어요. 주파수 반응했어요.
안 되는데? 이엠에프 먼저 내놔야 되는데? 저쪽도 빨리 이엠에프 출발하고.
Hey, where are you?
어? 사 단계. 어, 사 단계 나왔어. 이엠에프 사 단계. 사 단계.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내놔. 오 단계. 하나도 안
<laughs> 시그런이 약간 쫄은 것 같은데? <laughs> 놀래가지고 지금. 음, 주파수. 음. 놀래가지고 지금 호다닥 나오시는 것 같은데? <laughs> 어씨, 이러면서.
자, 이거 오브 나오면은 가능성이 작아지거든요.
일단 이엠에프 사 단계까지는 떴어요. 사 단계. 말이 좋아.
출발이 좋대. 어딘데? 오새끼 자꾸 학질을 하는 거야? 이엠에프 사 단계면은 뭐 가능성이 있다. 인데요. 하, 카메라 한 대 더 들어가야겠는데. 서늘함이 있고 서늘함이 보이고, 어, 이렇게 되면 <laughs> 이엠에프가 음, 선생님 포기해. 서늘함 나와서 이엠에프가 없어. <laughs> 서늘함 나와가지고 이엠에프가 없다고.
쉽네요.
선생님 서늘함 나와서 이엠에프가 없... <laughs> 크.
아, 들리시나요? 제가 지금 마지막 단서를 발견하긴 했는데,
아니, <laughs> 드림님 정줄 나왔어 지금.
빨리, 빨리. <laughs> 빨리 이엠에프 내놓으라고.
빨리 이엠에프 내놓으래. <laughs> 저 어떡해.
내놓으라고. 빨리 내놓으라고. 안 나가.
아, 아, 저는 아무 말도 안 하겠습니다.
빨리, 빨리 내놓으라고.
아,
이엠에프 내놓으라고.
어.
내놓으라고.
어, 어, 뭐야. <laughs> 죽으셨,
죽으셨어요, 설마?
죽으신 것 같은데?
어떡해.
아, 어떡해. <laughs> 죽으셨어. 미친 듯이 웃더니 죽으셨어.
이거 사진이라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모션도 하자. <laughs> 모션.
우리 불쌍한 드림님.
<laughs> 어떻게 포인트 다 털렸다. 어디서 죽으셨지? 뭐야? 어디서 죽었어? 아, 여기 있다.
어, 어디 가셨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멀리서 찍어요, 멀리서. 가까이서 찍지 말고. 어, 약간 떨어져서. 오케이. 자, 마지막 단서를 보러 갑시다.
우리 불쌍한. 어, 고스트 오브예요, 고스트 오브.
음, 그쵸. 어, 그럴 것 같더라고. 자, 마지막 단서를. 아니야. 이엠에프 없어. <laughs> 야, 못 보게 인형 갖다 놓은 거 봐. <laughs> 야, 오브 너무 잘 보인다.
아, 아이고, 아이고.
오브기 때문에 매어예요.
주파수를 처음 들어가자마자 반응해가지고.
<laughs> 어떡해. 어떡하면 좋아. 야, 레전드판이었다.
아이고.
자, <laughs> 자, 예측은 굉장히 소극적인 친구들이었고요.
레어잖아.
메어였습니다. 메어라서 이엠에프 오 단계가 없어요. 네, 없습니다.
아이고, 어떡해.
아이고. 아유, 한 판 더 해주자.
근데.